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바다속보입니다. 제육 호 태풍 카눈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팔월 구일 십오 시 기준 서귀포 남동쪽 약 이백팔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시속 십삼 킬로미터 속도로 북북서진하고 있는데요. 중심기압은 구백육십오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삼십칠 미터로 강도 강의 태풍입니다. 태풍은 구일 밤부터 십일 새벽 사이 제주도 동쪽 해상을 통과해 십일 아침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태풍의 영향으로 해수면이 예측 조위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태풍 근접 시간에는 남해안과 제주해안의 해수면 높이가 오십에서 백 센티미터가량 더욱 높아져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여수 조위관측소 씨씨티비 보시죠. 바람에 화면이 거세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물결도 요동치는 모습인데요. 제주 남부 해양관측 부위에서는 최대 파고 십 점 사 미터, 최대 풍속 초속 십육 미터의 바람이 관측됐습니다. 이어서 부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화면에 빗방울이 맺혀 있고요. 역시나 강풍에 씨씨티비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한해협 해양 관측 부위에서는 파고 최대 사 점 사 미터, 바람 최대 초속 십육 미터로 관측됐습니다. 포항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흔들리는 화면과 높은 물결이 현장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데요. 고래불 해수욕장 해양 관측 부위에서는 최대 파고 이 점 육 미터, 최대 풍속 초속 십오 점 삼 미터의 바람이 관측됐습니다. 태풍은 십일 오전 여덟 시경 거제도에, 오후 아홉 시경에는 속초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태풍이 북상하면서 해안 지역에는 너울과 함께 매우 높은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고 최신 재난정보를 계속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바다속보였습니다.